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여, 이 맵에서 어, 이 맵, 이 맵에서 음, 이 총들, 모든 총들을 테스트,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먼저 저격수라는 거예요. 멀리 한 번 쏴면 한 번에 죽거든요. 헤드샷을 맞으면. 그 다음 거는 리모컨이라고 있는데 이것도 좋아요. 대신에 여길 클릭하면 한 번에 빨리 클릭되고 저절로 클릭돼요. 이거 카톡 납니다. 똑같이 이렇게 하면 때려지는데 총알을 어떻게 튕기냐면 여기 누르면 이렇게 되지요. 이거 기다려야 되거든요. 이거 할 때 총알을 튕기는 건데요. 이거는 화염병이라고, 화염병이라고 던지면 불이 나요, 막. 그래가지고 많은 데미지를 입을 수 있어요. 그 다음 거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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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자, 이, 어, 어떡하지? 자, 이거는 폭탄 발사기라고 수류탄 발사기입니다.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. 잘 봐요. 잘 봐요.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. 자, 자, 이게 폭탄 발사기입니다. 많이 이렇게, 이렇게 무빙, 무빙 하면서 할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 보러 갑시다. 자, 이거는 쇼티라고 있는데요. 데미지가 셉니다. 많이 클릭되죠, 이게. 그 다음 건 칼이라, 단검이라고, 단검은 두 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, 잘 봐요. 하나는 단검, 하나도, 하나 더 단검이 있어요. 단검은 두 개인데요. 이 두 개, 이거는 좋을 때가 있어요. 왜냐면 이거는 이렇게 던지는 걸로 합니다. 잘 봐요. 이렇게 던지는 걸로 합니다. 이 단검은. 그런데 어, 잠깐만요. 뭐였지? 아, 쇼티야. 이 단검은 대신에 이렇게 한 번에 죽일 수 있어요. 자, 두 번째는 얼음광선. 이거는 딱 한 번 쓸 수 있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잘 봐요. 이렇게 하고 여기 단검 들고 이렇게 때릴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어, 제가 킹불이 많네요. 자, 리볼버 달고 flare gun, 카타나, 아니, 어, 자, 이렇게, 어, 어떡하지? 자, 이건 이렇게 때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때릴 수 있고요. 이렇게 때릴, 이거 때릴 때마다 단종이 되거든요. 저절로 이렇게 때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자, 쉽죠? 자, 두 번째 flare gun. Flare gun은 두 번 쓸 수 있고 불이 날아갑니다. 자, 그 다음 건 모래입니다. 이걸 클릭하면, 이걸 클릭하면 모래가 되죠. 이걸로도 때릴 수 있어요. 이렇게 모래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<coughs> 두 번째 구급약. 이거 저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거든요. 왜냐면 이게 안 먹어줘요. 자, 이거 안 돼요. 이거는 이거 클릭하면 되고. 두 번째는 crossbow랑 그리고 단검, 방패, 북포땅, 방패, 전쟁의 뭐. 자, 이, 이거부터 이거는 이렇게 쌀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짤 수 있어요. 이렇게 쌀 수 있거든요. 그리고 crossbow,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멋있어요. 이게 여기서 이렇게 있거든요. 저절로 쏴줘요. 잘 봐요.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이겁니다. 단검이에요. 자, 두 번째 방패. 방패는 이렇게 때릴 수 있습니다. 이거 하면 아, 그냥 아무것도 안 되고 이렇게 때릴 수 있습니다. 막으면. 이거는 이거 하면 빨라져요. 빨라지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, 마지막이에요. 자, 마지막은 음, 마지막은 현질템이거든요. 자, 미니건이랑 이거랑 모래삽이랑 이거입니다. 자, 보여줄게요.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 건 액초건, 미니건도 생각보다 세요. 현질템이거든요. 여러 번 쓸 수 있고요. 액초건 잘 됩니다. 두 번째 모래삽 촉 이렇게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 이겁니다. 할 수 있어요. 다시 한 번 더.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거 이런 거 액초건이 그 생각보다 데미지가 세요. 그래가지고 데미지가 세가지고 좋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바이! 오늘 영상 재밌었어요. 자, 구독, 멋진 준, 멋진 중 티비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예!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만약에 어 구독자 칠십 명 달성하면 라이브 영상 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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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을게요. 알겠죠? 이건 그냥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칠십 명 달성하면 라이벌 달성합니다.